10월이 유가족과 시민들이 전국을 다니며 여러분들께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투표를 호소, 이태원역 1번 출구에서 그 사무치는 가슴을 부여잡고 용산 일대를 행진하고 이곳을 지나 서울광장에 이태원 참사 시민분향소까지 행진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안전사회를 위한 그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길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우리의 염원을, 우리의 요구를 구호로 외쳐보겠습니다. 뒤에 네 글자를 세 번 따라 외쳐주십시오. 12구 이태원 참사 진실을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해 투표하자!
투표하자! 투표하자! 투표하자!
안전을 원한다면 참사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네, 이번에는 통째로 부르는 구호입니다. 참사를 잊지 말자!
참사를 잊지 말자!
진실에 투표하자!
진실에 투표하자!
국민이 심판한다!
국민이 심판한다!
진실을 규명하자!
진실을 규명하자!
네, 시민 여러분, 무뎌졌던 슬픈 마음이 다시금 아파오는 계절, 세월호 참사 10주기가 되는 올해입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그런 올해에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에 대통령 거부권이 행사되었습니다. 그런 올해에 동시에 세월호 참사 중대 책임자들도 사면되었습니다. 세월호 10주기 다큐가 불방 결정이 되기도 하는 올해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이것들이 모든 재난 참사들이 겪고 있는 고통스러운 현실입니다. 그렇게 지체하고 감추려는 진실, 여기에 가까워지기 위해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다가오는 22대 총선을 앞두고 진실을 위한 투표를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진실을 찾아 참사의 반복을 막아내고 안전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유가족과 시민들의 다짐에 함께 해주십시오. 진실을 위한 투표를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저희는 이태원 참사 유가족과 또 유가족과 함께하는 시민들입니다. 22대 총선 내일이면 마무리됩니다. 이 총선에 여러분들께 진실을 위한 투표를 호소드리려 이렇게 유가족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우리는 전국을 누비면서 국민들을 만났고 또 거리를 걸으면서 여러분들께, 국민분들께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투표를 호소드렸습니다. 누군가는 계속 진실을 감추려고 합니다. 이 재난의 반복을, 이 재난 참사의 반복을 막아내려는 의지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국민들의 강력한, 가장 강력한 힘인 이 유권자의 힘으로 이태원 참사의 진실을 규명하고자, 안전사회를 건설하고자 여러분들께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총선용 악법이라는 것이 그 이유로 거부권이 행사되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아직까지 원인이 무엇인지, 누가 책임자인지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명명백백히 진상규명이 되지 않은 탓입니다. 그 누구도 그래서 유가족들에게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과 시민들은 함께 특별법을 호소해왔습니다. 노숙농성하고 단식하고 참바닥에 오체투지와 수만 번의 절을 하며 진상규명 특별법을 호소해왔습니다. 이러한 참사의 재발을 막겠다는 다짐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거부권이 행사되었어도 우리는 변함없이 꿋꿋하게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22대 총선 참사의 진실을 위한 투표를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연대의 마음과 손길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호소드리며 이렇게 22대 총선을 앞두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과 시민들입니다. 이태원 참사 아직 그 원인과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 책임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누구 하나 정확하게 사과해야 할 사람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린 가슴만 부여잡고 지난 500일을 넘게 버텨왔습니다. 진상규명을 위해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제정하고자 참바닥에 노숙농성하고 단식하고 오체투지하고 수만 번의 한파에 저를 언 손과 언 발을 비비면서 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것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대통령 거부권이 행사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쓰나쓴 결과를 낳았지만은 결과를 맞았지만 결코 꺾이지 않고 더욱더 강한 마음으로 거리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거리로 나왔습니다. 22대 총선 이태원 참사의 진실을 위한 투표를 호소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투표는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의 한 걸음으로 재난 참사의 재발을 막는 걸음이 될 것입니다.
유권자의 힘으로 이태원 참사의 진실을 되찾고 안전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걸음에 함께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연대의 마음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네, 음악을 들으면서 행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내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이 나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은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줘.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꽃처럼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은 난 너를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네, 차량 조금만 천천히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행진대호 지금 차선 이동하고 있는데요. 경찰분들 혹시 주변에 계시면 차선 좀 방향 저희 좀 안전을 위해서 좀 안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길을 지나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 또 저희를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는 많은 시민 여러분들, 이렇게 길을 나서고 있는 저희는 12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 이에 함께하고 있는 시민들입니다. 오늘 저희는 22대 총선을 앞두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참사를 기억하고 애도하는 시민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로 나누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기를 호소하기 위함입니다. 2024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해야 할 때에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안의 통과를 염원하며 한파의 오체투지와 수만 번의 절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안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참사의 진상규명으로 안전사회를 만들고자 했던 모두의 염원이 무너져 내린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태원 참사 1주기 때 서울광장에 모인 시민들의 그 따뜻한 손길, 마음을 모아주셨던 그 따뜻한 마음을 기억합니다. 내일이면 22대 총선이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외면되어 왔던 참사의 진실을 반드시 규명하고 대한민국의 안전사회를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특별법이 거부되었더라도 유가족과 시민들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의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진실을 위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함께 구호 외치겠습니다. 국민이 심판한다! 진실에 투표하자! 진실을 규명하자! 참사를 잊지 말자! 국민이 심판한다! 진실에 투표하자! 진실을 규명하자! 참사를 잊지 말자! 저희는 오늘 이태원역 1번 출구 앞에서 이태원 참사를 다시금 기억하며 그곳에서 시민들을 만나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실 것을 호소한 후 용산에 있는 다목적 체육관을 지나 지금 시청 광장 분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2022년 10월 29일 그날의 아픔에서 아직 헤아려 나오지 못한 우리 유가족들은 오늘 처음으로 원효로 다목적 체육관을 방문했습니다. 그 앞에서 그날 이곳에 있었던 159명의 소중한 가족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참사를 절대로 잊지 않겠다, 끝까지 진상을 규명하겠다 다짐하며 이 걸음을 옮겨 서울시청 광장 분향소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곳엔 사랑하는 가족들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늘 그 사진을 어루만지면서 참사를 잊지 않겠다, 끝끝내 특별법안을 가지고 오겠다, 진상을 규명하겠다 매일 수없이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한 번 다짐할 것입니다.
대통령의 거부권에도 우리는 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시민분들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일주기 정말 많은 시민분들이 그 광장을 채우고서 유가족들을 위로했던 그 말 하나하나, 그 손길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있기에 우리는 시간이 흐르더라도 결국에는 진실을 찾아낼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기에 힘들더라도 이 걸음을 다시금 옮겨봅니다. 시청광장 앞에서 다시 한번 모여서 진실을 찾겠노라 다짐해봅니다. 그러니 우리를 지켜보시는 시민분들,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로 우리와 연대해 주십시오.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로 우리와 함께해 주십시오. 진상규명을 끝끝내 이루겠다는 그 마음을 함께 행동해 주십시오. 특별법이 거부되었더라도 유가족과 시민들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함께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외치는 마지막 네 글자를 세 번 반복해 주십시오. 이태원 참사 진실을 규명하라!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을 거부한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해 투표하자! 안전을 원한다면 참사를 기억하라! 진실을 향해 함께 투표하자! 네, 저희 차량 조금만 앞으로 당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 오늘 이태원 참사 유가족과 시민들이 22대 총선을 앞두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참사를 기억하고 애도하는 시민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로 다시 한번 나눠주시길 부탁드리고 호소드리기 위함입니다.
2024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해야 할 때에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참사 특별법안의 통과를 염원하며 한파 속에 오세투지와 수만 번의 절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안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참사의 진상규명으로 안전사회를 만들고자 했던 모두의 염원이 무너져 내린 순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태원 참사 1주기 때 서울 광장에 모인 시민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손길을 기억합니다. 그 마음을 우리는 여전히 잊지 않고 가슴속에 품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22대 총선이 마무리됩니다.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외면되어 왔던 참사의 진실을 반드시 규명하고 대한민국의 안전사회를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특별법이 거부되었더라도 유가족과 시민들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이 길을 걷고 있는 우리 유가족들의 손을 잡아주시고 소중한 한 표 진실을 위해 행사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무뎌졌던 슬픈 마음이 다시금 아파오는 이 계절, 세월호 참사 10주기가 되는 올해입니다. 이 한 해 우리는 첫 시작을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의 대통령 거부권을 맞고 시작해야 했습니다. 동시에 세월호 참사 중대 책임자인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을 사면했습니다. 심지어는 공영방송 KBS에 방영 예정이었던 세월호 10주기 다큐마저 불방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이것이 이태원 참사와 세월호 참사, 모든 재난 참사들이 10년이 지난 지금까지 겪고 있는 고통스러운 현실입니다. 이렇게 지체하고 감추려는 진실에 가까워지기 위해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이렇게 거리로 나왔습니다. 다가오는 22대 총선을 앞두고 진실을 위한 투표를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진실을 찾아 참사를 막아내고 안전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유가족과 시민들의 다짐에 함께 해주십시오. 22대 총선 진실을 위해 투표해 주십시오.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 함께 구호 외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규명하라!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을 거부한다! 이태원 참사 진실을 위해 투표하자! 안전을 원한다면 참사를 기억하라! 진실을 향해 함께 투표하자! 네, 구호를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국민이 심판한다! 진실에 투표하자! 진실을 규명하자! 참사를 잊지 말자! 네, 함께 노래 들으시면서 행진 이어가겠습니다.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약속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 이제 얼굴 보는 것조차 힘들어지니까. 여긴 온통 겨울뿐이야. 8월에도 겨울이 와. 마음은 시간에 달려가네. 홀로 남은 설국열차. 네 손잡고 지구 반대편까지 가. 겨울을 끝내고파. 그리움들이 얼마나 눈치 내려야 그 봄날이 올까.
허공을 떠도는 저기 먼지처럼, 저기 먼지처럼
날리는 눈이 나라면 조금 더 빨리 내게 닿을 수 있을 텐데.
눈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얼마나 네가 변한 건지 내가 변한 건지 이 순간 흐르는 시간조차 미워. 우리가 변한 거지 뭐 모두가 그런 거지 뭐. 그래 밉다 네가 넌 떠났지만 단 하루도 널 잊은 적이 없었지. 난 솔직히 보고 싶은데 이만 너를 지울게. 그게 널 원망하기보단 덜 아프니까.
널 봄노래 부르다 연기처럼 하얀 연기처럼 말로는.
오늘 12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과 시민들이 22대 총선을 앞두고 거리를 나섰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지금껏 보내주신 그 따뜻한 마음을 진실을 위한 소중한 한 표로 다시 한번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